안녕하세요 여러분, 셔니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실시간 켰어요. 안녕하세요 메롱님. 아, 어제 먹은 음식들이 소화가 잘 안 됐나? 배가 아프네. 정말요? 전 토요일에도 항상 이 시간에 일어나요. 아, 배 아파. 오수미님 안녕하세요. 아, 못 참겠다. 뭐라고 하지? 아, 그거 아세요? 비트박스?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아, 계속 방구 나오네. 아, 네, 같이 해요. 북치기 박치기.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어머, 사람들이 내 방구 소리를 비트박스라고 생각하나봐. 그럼 진짜 이번에는 방구로 비트박스 해볼까? 헤헤, 그죠 여러분, 저도 지금 처음 해본 건데 괜찮았나요? 여러분, 제가 시리 한번 켜볼게요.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너와 나의 연결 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아, 근데 이렇게 계속 방구 끼니까 정말 나올 것 같아요. 뽕. 아, 그런가요? 아, 계속 방구 끼기도 힘든데. 북치기 박치기. 뽕. 북치기 박치기. 뽕. 아, 진짜 못 참겠다. 으, 나올 것 같아. 우르르 쾅쾅쾅쾅. 아, 여러분 죄송해요. 저 급한 일이 있어서. 이전 영상에 여러분들은 뭐라고 적으셨나요? 저는 물이 더 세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의 퀴즈. 시리한테 비트박스 해봐 이렇게 말하면은 시리는 어떻게 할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추천 영상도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